프라임 이슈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SG증권발 주가 조작 사태 여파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대응책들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금융감독원이 오늘 오전에 증권사 사장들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레버리지 투자 관련 리스크 관리 강화를 강조를 했다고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금감원이 오늘 서울 여의도 금융투자협회 대회의실에서 증권업계 시장 현안 소통회의를 열었는데 레버리지 투자 관련 리스크 관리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함 부원장을 비롯해 김정태 금융투자부문 부원장, 서규석 금융투자협회 회장, 35개 국내 증권사 대표 임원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증시 동향, 레버리지 투자 관련 리스크 관리, 증권사 부동산 exposure 리스크 관리, 증권 사내부 통제 실효성 제고를 위한 방안 등의 주제로 논의됐습니다. 함 부원장은 레버리지 투자 관련 투자자 보호와 리스크 관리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고, 구체적으로 개인 전문 투자자 등록 시 수수료를 인하하거나 현금을 지급하는 등 CFD 고객 유치 이벤트 운영을 최대한 지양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CFD 기초자산의 위험 수준에 따른 리스크 관리를 차등화하는 등 증권사 스스로 리스크 확산 방지에 힘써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금감원은 CFD 관련 과도한 레버리지 투자는 반대 매매 발생 시 시장 변동성 확대 등 증권시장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내비쳤습니다.
네. 지금 금감원과 업계에서는 보수적인 시나리오 내에서도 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시 뭔가 플랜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증권업계는 부동산 exposure 리스크 관리 강화라는 기본 방향에 동의하면서 NCR 등 제도 개선 및 시행 시 업계의 연착륙을 위한 고려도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금감원은 내부 통제 강화를 위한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작년 랩 특정 금전신탁 환매 요구에 대해 장단기 자금 운용 미스매치 등으로 대응이 원활하지 못하였던 점에 대해 랩 특정 금전신탁 관련 내부 통제 기준 마련과 작동 실태, 위법 행위 발생 여부 등에 대해 점검할 계획을 전달했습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주요 자본시장 현안 이슈가 발생할 경우 증권업계와 수시로 긴밀히 소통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하면서 대응 방안을 모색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SG증권발 사태로 인해서 8개 종목의 주가가 폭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김익래 다우키움그룹 회장이 다우데이타 보유 주식을 폭락 직전에 처분을 해서 지금 의혹을 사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금융당국은 김 회장에 대해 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김 회장은 지난 20일 시간외 매매로 다우데이타 140만 주를 주당 43,245원에 처분해 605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김 회장이 반년 만에 훌쩍 오른 주가로 대량 매각을 했고 직후 대규모 폭락 사태가 생긴 것을 두고 증권가에선 주가 조작 세력과 연관이 있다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다우 키움그룹 측은 김 회장의 지분 매각과 이번 사태는 전혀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김 회장이 2021년 자녀들에게 주식을 증여한 것에 대해 증여세가 발생했고 세금 납부를 위해 일부 지분을 매도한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